안녕하세요, 친구들. 혜니의 동화나라. 오늘은 유리 슐레비츠가 짓고 김영선님이 옮긴 내가 만난 꿈의 지도를 읽어줄 거예요. 친구들은 지도를 본 적 있나요? 오늘의 주인공은 전쟁 때문에 피난을 떠났는데요. 어느 날 아빠가 빵 대신 지도를 사온 거예요. 과연 주인공은 그 지도를 보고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그럼 이야기 속으로 함께 슝 들어가 보아요. 내가 만난 꿈의 지도. 전쟁이 온 나라를 덮쳤어요. 여기저기서 건물들이 무너졌죠. 우리 가족은 모든 것을 잃고 빈손으로 피난을 떠났어요. 우리는 동쪽으로 멀리 멀리 도망쳐 다른 나라로 갔어요. 여름은 너무 덥고 겨울은 또 너무 추운 곳이었어요. 마을에는 진흙과 지푸라기와 낙타 똥으로 지은 집들이 늘어서 있었어요. 땡볕이 내리쬐고 먼지바람이 휘몰아치는 거친 들판으로 둘러싸인 곳이었죠. 우리 가족은 손바닥만한 방에서 살았어요. 그것도 낯선 부부와 함께요. 잠은 흙바닥에서 잤어요. 장난감도 없었고 책도 없었어요. 무엇보다 먹을 것이 부족했죠. 어느 날 아빠가 빵을 사러 시장에 갔어요. 어둑어둑해지도록 아빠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엄마와 나는 걱정도 되고 배도 고팠죠. 아빠는 깜깜해져서야 집에 왔어요. 옆구리에 둘둘만 기다란 종이를 끼고요. 내가 지도를 사왔어. 아빠가 자랑스러운 듯 외쳤어요. 빵은 어디 있어요? 엄마가 물었죠.
지도를 샀다니까.
아빠가 또 말했어요. 엄마와 나는 말문이 막혔어요. 아빠가 미안해하며 말했어요.
그 돈으로는 손톱만한 빵밖에 못 사겠더라고. 그걸 먹어도 배고프긴 마찬가지일 거야.
엄마가 씁쓸하게 말했어요. 오늘 저녁은 없다. 대신 지도가 있다는구나.
나는 화가 났어요. 아빠를 절대 용서하고 싶지 않았죠. 나는 허기진 채로 잠을 자러 갔어요. 그런데 같이 사는 아저씨와 아주머니는 푸짐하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녁을 먹고 있었어요. 아저씨는 작가였어요. 글을 쓸 때는 아주 조용했죠. 그런데 세상에 뭘 씹는 소리는 어쩜 그렇게 큰지 아저씨는 딱딱한 빵 쪼가리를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처럼 요란스레 먹었어요. 나는 아저씨가 너무너무 부러웠어요. 저 빵이 내 입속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했죠. 아저씨가 쩝쩝거리는 소리를 듣지 않으려고 나는 담요를 머리 끝까지 뒤집었었어요. 다음 날 아빠는 지도를 벽에 걸었어요. 지도는 한쪽 벽을 다 덮을 정도로 컸어요. 칙칙하던 방이 알록달록한 색으로 환해졌죠. 나는 금세 지도에 홀딱 반했어요. 여기저기 낱낱이 살피며 몇 시간이고 지도를 들여다보았죠. 그리고 어쩌다 운 좋게 종이가 생기면 며칠이고 지도를 그렸어요. 지도에는 이상한 이름들이 많았어요. 나는 독특한 소리들이 좋아 음을 맞추며 말장난을 했어요. 후쿠오카, 다카오카, 옴스크, 후쿠야마, 나가야마, 톰스크, 오카자키, 미야자키, 핀스크, 펜실베니아, 트란실바니아, 민스크. 이 말이 무슨 마법의 주문이라도 되는 양 몇 번이나 되뇌었죠. 그러면 방에서 한 발짝도 나가지 않고도 멀리 갈 수 있었어요. 나는 뜨거운 사막으로 갔어요. 시원한 바닷가도 달렸어요. 발가락 사이로 빠져나오는 모래 알갱이가 느껴졌어요. 눈 덮인 산도 올랐어요. 얼음처럼 차가운 바람이 내 얼굴을 핥고 지나갔죠. 신비로운 사원도 구경했어요. 벽에 새겨진 조각들이 춤을 추고 갖가지 색깔의 새들이 지붕 위에서 노래하는 곳이었죠. 과일나무가 가득한 숲도 거닐었어요. 파파야와 망고를 실컷 따먹으면서요. 맑은 샘물도 들이켜고 야자수 그늘에서 쉬었어요. 나는 높다란 건물들이 빼곡한 도시로 갔어요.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창문을 새다가 까무룩 잠이 들었어요.
그렇게 나는 마법에 홀린 듯이 몇 시간을 보냈어요. 배고픈 것도 힘든 것도 모두 잊은 채 말이에요. 나는 아빠를 용서했어요. 결국 아빠가 옳았으니까요.
오늘의 책, 내가 만난 꿈의 지도. 어땠나요, 친구들? 주인공은 아빠가 사주신 지도 덕분에 방에서 한 발짝도 나가지 않고 온 세상을 다 다닐 수 있었어요. 그쵸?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만약 지도를 보게 된다면 어디부터 가보고 싶은지 이야기를 나눠보고 나만의 세계 지도를 한번 그림으로 그려봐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오늘도 혜니의 동화나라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보아요. 친구들, 안녕!